예레미야 36장 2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할렐루야. 10월 8일 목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 되었습니다. 풍성한 열매의 계절이기도 하지만 선선한 날씨로 인하여서 건강을 지켜야 되는 그러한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영혼이 건강하게 지킴을 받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20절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인간의 본성이 얼마나 악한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고, 그 본성을 이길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 인간의 악한 본성은 말씀을 싫어합니다. 오늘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나오는데요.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을 통해서 증거된 하나님의 말씀을 불에다 살라버려요. 태워버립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두려워하거나 옷도 찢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하들이 태우지 말라는 그러한 권유에도 듣지 않는 여호야김의 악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혹시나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갈급해야 되는데 말씀 듣기를 싫어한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악한 본성으로 인한 죄의 결과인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말씀 맡은 사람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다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여호야김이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을 찾아와서 죽이려고 했죠. 이때 하나님께서 숨기십니다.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찾지 못하도록 예레미야와 서기관 바룩을 지키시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악한 본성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이 어떻게 악한 본성을 이기고 승리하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셋째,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인간이 듣지 않으심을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세요. 재난을 선포해서나 인간은 듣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불사른 두루마리를 다시 기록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 불사른 책에 모든 것을 다시 기록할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더 많은 것을 기록해서 계속적으로 악한 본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싫어하는 인간들에게 말씀이 흘려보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악한 본성을 이기게 하고 다시 일어서게 하는 힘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악한 본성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흘려보내시는 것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